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른손 코드 짚는 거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왼손은 지난 시간에 어, 이렇게 벌려서 친다는 걸 제가 말씀해 드렸죠. 그래서 C 코드 가운데 손가락 누르기도 이렇게 치기도 합니다. C, D, E, F, G, E, A, B. B는 가운데 손가락 올라갑니다. 원래 이렇게 칩니다. B, 레도 레, 파가 검은 건반 올라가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을 쳐보겠습니다. 왼손이 <clears throat> 손을 쫙 벌리고 칠 때 오른손은 손을 모아서 일, 사 모두를 칩니다. 둘이 막 이렇게 벌리면 보기 안 좋겠죠? 그래서 오른손은 손을 일, 사, 모 이렇게 칩니다. 근데 일, 사, 모 칠 때 그냥 그대로 C 이렇게 C죠. 도가 C죠. C, 어, C, D, D인데 D는 가운데 손가락이 검은 건반을 칩니다. 레, 파, 라가 D 코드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 E 코드도 가운데 손가락에 검은 건반 칩니다. 미, 솔, 샵, C. 이게 E 코드입니다. 파는 그냥 검은, 검은 건반 안 치고 흰 건반만 파, 라, 도가 F 코드입니다. 파라도 일, 삼, 오 이렇게 일, 삼, 오 그대로 손 모양 C부터 그, 그대로 이렇게 손 모양이 갑니다. 여기 파는 여기 D, E, 파, G, G, A도 검은 건반 가운데 손가락이 갑니다. 위로, 위로. 음, B가 또 문제입니다. B는, B는 C하고 레하고 파가 검은 건반 갑니다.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만 이어놓으면 피아노는 다 쳤다고 봅니다. 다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리듬을 안 치고 칠 때 반주 C 코드가 있다 하면은 F 코드가 있다면 F를 여기 네 박자죠. 그러나 그 다음에 지금 B 플랫에서 제가 B 플랫은 <clears throat> 레하고 B 플랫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F, C 코드 이렇게 하면 C 세븐 코드입니다. 아니면, 아니면 이렇게 쳐도 됩니다. 이렇게 C가 플랫이 하나 올라가고, 그 다음에 F, F, F 네 박자니까 하나, 둘, 셋, 넷. D 마이너가 또 있죠. 그럴 때는 <clears throat> 아까 D 코드는 가운데 올라가라고 했죠. 마이너 할 때는 그 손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하얀 건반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쳐도 되고, 그 다음에 C, 아니 C 세븐이죠. 그러면 아까 C 코드라고 C 코드 이렇게 친다고 했죠. 근데 지금 이게 악보가, 악보가 솔입니다. 솔인데 저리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까? 여기서 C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칩니다. C 세븐 이렇게, 그 다음에 F, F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중요한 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F 원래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쳐야 되는데 어, F가 파죠. 파. 파가 파일 때는 깨끼 손가락에 리듬을 맞춥니다. 파를 칩니다. 이것도 F고 이게 자리 바꿈이라고 하는데, 이게 파, 라, 도를 치는 겁니다. 어디든지. 근데 지금 악보에서는 파가 여기 있으면 파를 깨끼 손가락으로 맞춥니다. 파를 깨끼 손가락으로 맞추고, 이거 리듬을 맞추고, 파, 라, 도가 들어가라. 도, 도하고 라가 들어가죠. 그럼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칩니다. 이게 바로 자리 바꿈이라고 합니다. 좀 어려웠나요? 그 다음에 여기 F가 있죠? 아니, F가 있는데 라입니다. 라일 때, 어, 라일 때는 라를 치면서 바로 위에 도가 있죠? 도가 치면 이렇게 좀 하나 치고, 아니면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칩니다. 음, 그러면서 깨끼 손가락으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자리를 자리 치는 연습을 하다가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자리 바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하나, 한 가지 팁이, 팁을 말씀해 줄 것 같으면, 깨끼 손가락이 이렇게만 치면 어, 이게 무슨 곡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깨끼 손가락은 리듬을 칩니다. 그래서 깨끼 손가락이 지금 F라고 했죠. 제가 F, 이게 바로 깨끼 손가락을 제가 여기 이렇게 깨끼 손가락에서 그 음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깨끼 손가락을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엉성하게 치면 음이 안 나옵니다. 다른, 다른, 다른 데는 보조고 깨끼 손가락 리듬이기 때문에 좀 꽝 칩니다. 항상 깨끼 손가락에 어, 리듬을 달고 다닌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코드 공부 쉬웠죠? 어, 다음 시간에 또 봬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